Illuminati, a secret society do exist. Illuminati.
안녕하세요. 오비에스 건강을 부탁해 시력을 디자인하는 닥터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재입니다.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번거로운 게 안경인데요. 렌즈라고 다를까요? 게다가 요즘엔 점점 나빠지는 공기 때문에 렌즈 착용에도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렌즈도 안경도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주목하세요. 시력을 디자인하는 닥터들 네 명의 안과 전문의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든든한 네 분의 안과 전문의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움직이기도 씻기도 귀찮아집니다. 다들 마찬가지시죠?
네, 저희도 뭐 마찬가지로 여름이 되니까 좀 많이 힘들어지고요. 여름이 되면 뭐 모든 게 다 귀찮아지니까요. 근데 다행히 병원은 좀 많이 시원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저희가 휴가를 좀, 휴가 아닌 휴가를 좀 즐길 수는 있죠.
자, 그런데 이 더워지면 뭐 렌즈 사용하는 분들은 아마 화장 지우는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실 것 같아요. 여자들은 화장 지우는 게 제일 귀찮은데 안 지우고 잤다가는 피부 트러블 생기거든요. 혹시 렌즈 착용해 보신 경험은 있으신가요?
중학교 때부터 라섹, 저는 라섹 수술 받았는데 라섹 수술 받기 전까지 약 팔 년 정도 낀 경험이 있고요. 저는 하드렌즈는 너무 아파서 못 끼고 소프트렌즈 사용했었고요. 그리고 씻는 게 되게 중요한데 씻기도 귀찮아서 저는 일회용 렌즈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 대학 엠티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밤새 놀 때 이제 안경 끼면 저는 눈이 아주 작아졌거든요. 그래서 안경 낀 모습 들키기 싫어서 렌즈 끼고 자기도 하고 그래서 결막염도 자주 걸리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랑 모든 경험이 상당히 동일하신 것 같아요. <laughs> 보통 환자들이 와서 어떤 말씀들 하세요?
그래요. 렌즈 때문에 겪는 경험들이 되게 다양해요. 근데 뭐 유독 기억나는 걸 좀 말씀드리자면 중고등학생들 학교 가기 싫어서요. 눈병 난 친구 렌즈 빌려서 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돈 주고 렌즈 팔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렌즈를 끼고 눈이 빨개지면 충혈돼서 병원에 와서 눈병이라고 진단받으면 학교를 한 일주일 쉴 수 있는 뭐 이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부랴부랴 너무 급하게 외출을 하신 거예요. 아무것도 준비를 못하고 근데 렌즈만 낀 채로 나갔다가 뭐 렌즈가 너무 건조해서 갑자기 툭 빠지는 거죠. 이거를 갖고 올 방법이 없으니까 입속에다 넣어가지고 축축하게 침으로 보관을 하셨다가 집에 와서 이제 세척해서 쓰셨다는 얘기도 있고요. 근데 그런 분들 보면 눈에 탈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절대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갔을 때 어떤 보존액이 없어서 그냥 생수 뚜껑에다가 생수를 부어서 사용했던 경험은 있는데 정말 별의별 일들이 다 있네요. 자, 저렇게 일어나자마자 아마 또 렌즈를 껴야 할 거예요.
그렇게 일어나면 하나도 안 보이죠.
렌즈를 끼고 잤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몰라요.
아마 일어나자마자 눈을 못 뜨는 거 봤을 때는 건조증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오, 안경 두께 봐요. 안경 두께.
어, 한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부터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지금은 한 어, 흔히들 칠, 팔백 디옵, 팔 디옵터라고 하는데 어, 고도근시에 속한다고 네, 들었어요.
디옵터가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인가요?
디옵터는 시력이 나쁜 정도를 환산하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볼록 렌즈는 저희가 플러스로 표시를 합니다. 오목 렌즈는 마이너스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근시인 사람들은 마이너스로 표시하는 오목 렌즈 안경을 써야 된다 해서 흔히들 내 눈이 마이너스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 원시가 있으신 분들, 근데 원시는 지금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제 원시가 많았는데 원시 있으신 분들은 볼록 렌즈를 껴야 시력이 교정이 돼서 플러스로 표시되는 볼록 렌즈인데, 그런 분들은 이제 내 눈은 플러스야 이런 말씀은 안 하시니까 저희가 흔하게 듣게 됐던 게 이제 눈이 마이너스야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무 생각이 진짜 없어 보이는데.
눈이 나쁜 분들이 렌즈 착용과 동시에 마음가짐도 달라져요.
아, 그런가요?
네, 안경을 끼고 있으면 세상과 이렇게 소통하고 싶지 않고 딱 렌즈를 끼면 생동감이 있어지죠.
달라지나요? 네.
네.
그래도 아직 렌즈를 안 끼고 화장을 먼저 하네요, 이분은.
잘 안 보이긴 하시더라고요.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무래도 소프트렌즈를 장시간 착용하다 보면 눈이 많이 건조해지고 그 뻑뻑함이 너무 심해서 하드렌즈를 끼는 게 조금 저한테는 더 덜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하드렌즈가 덜 건조한가요?
그 하드렌즈는 눈을 깜빡깜빡 거릴 때마다 렌즈가 위아래로 좀 움직여요. 그러면서 아래쪽에 있었던 눈물을 각막 쪽으로, 까만 동자 쪽으로 끌어올리는 현상을 갖게 되고, 소프트렌즈는 탁 밀착이 돼 있어서 실제로 비닐 껍데기를 내 눈에 덮어 씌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죠. 그러니까 훨씬 더 산소나 눈물이 투과되는 데에는 위험한 것이 소프트렌즈, 오히려 눈물을 좀 눈 쪽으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하드렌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느낌과는 다르네요.
뭘 두고 갔나요? 음,
렌즈 용품들을 챙겨야죠.
저거 안 갖고 가면 이제 입에다 담아 갖고 와야 되는데.
네. <laughs>
아, 렌즈통을 챙겼어요.
그걸 일일이 다.
<laughs> 아, 바깥에서 먼지 들어가거나 갑자기 눈이 아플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드렌즈는 빼서 다시 세척해서 끼는 게 가장 그, 어, 눈 빨리 안 아프게 하는 거라서 어, 어디 갈 때나 빼고 그 챙겨가는 게 제 눈에는 편한 것 같아요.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서.
아, 안과에서 일하는 분이셨구나.
그러게요. 왜 말도 없이 어딜 저렇게 가지?
어, 지금 이, 이 눈에 이물감이 있어서 렌즈 빼려고 가고 있어요.
음.
저렇게 씻으실 때 꼭 수도를 꼭 막고 씻어야지, 아니면 잃어버리실 수 있어요.
맞아요. 하드렌즈는 또 비싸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제가 화장을 하다 보니까 화장품 가루가 떨어지거나 먼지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눈이 따가우고, 그래서 먼지 빼낼 겸 차라리 렌즈를 저희, 제가 일하는 공간은 또 렌즈를 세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깨끗이 씻어서 끼면은 그래도 불, 이물감이 좀 사라져서 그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물감이 느껴지면 사레자처럼 씻어서 다시 넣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가요?
그쵸. 이제 적정한 용액이 있으면 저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드렌즈는 이물감이 들어갔을 때 되게 아파요. 소프트렌즈에서 이, 그 뭐가 들어갔을 때보다 하드렌즈가 너무너무 아프기 때문에 아마 빼고 싶어.
음. 하드렌즈 유경험자셔가지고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말씀을 안 했는데 저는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해서 길에 버렸어요. 이걸 제가 끼고 있다가는 뭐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이건 내 길이 아니다 그러고 삼성동 사거리에서 제가 <laughs> 버렸습니다.
음. 음. 음.
네. 자, 인공눈물 수시로 넣으시네요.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넣긴 하는데 어, 아무래도 계속 챙겨야 되고 하니까 좀 불편한 감이 있긴 하죠.
근데 요즘에는 인공눈물 물론 병원에서 처방받기도 하지만은 그냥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종류도 많고 또 편의점 같은 데서도 안약을 팔거든요.
그 성분도 다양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도 다양하고 그 농도도 다양하거든요. 또 이제 방부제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뭐 본인한테 제일 맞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선은 진료를 받고 그다음에 필요하면은 그거에 맞는 인공눈물 처방받는 게 제일 맞습니다.
렌즈 빼고 안경 끼기.
음. 변신하는 거죠.
변신하는. 네.
네.
똘똘이, 아무도 날 찾지 마라.
여행 가면 이렇게 렌즈 빼고 잘 때도 안경이 필요하니까 그 안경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안경통에 안 챙겨가고 그냥 몸 가볍게 여행 가보고 싶은?
그러니까 지금 그 몸 가볍게 여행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 차이를 한번 느껴본 분들은 또 여행 갈 때 가장 행복한 게 아무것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안경도 안 챙겨도 되지, 렌즈 관리용품 안 챙겨도 되지. 환자분들도 만족감을 그런 데서 아마 많이들 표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모든 게 개운해지니까 렌즈 안 끼고 수술해서 뭔가 자유를 얻었다. 이제 이런 생각 많이 하시고, 저렇게 아주 고도근시 분들이 수술을 하고 나서 얻는 행복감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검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안경을 벗기 위해 이제 시력 교정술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굴절 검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이제 근시하고 난시 정도 이런 걸 보는 검사고, 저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눈 상태를 완전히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각막에서부터 망막까지 모든 검사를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수술 방법도 바뀔 수 있고, 적절하게 자기한테 맞는 이제 수술 방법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아, 건조증 테스트도 저렇게 사진으로도 가능하군요.
네, 예전에는 이렇게 종이로 하거나 아니면은 의사가 직접 보는 현미경으로 검사를 했다면 최근 들어서는 저런 검사들이 다 저렇게 디지털화돼서 접촉을 하지 않고도 내 눈물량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장비들이 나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하는 그 유비엠 검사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고도근시인 분들에서 이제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되는데, 렌즈 삽입술을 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하는 검사거든요. 그래서 또한 우리가 기존 검사에서 볼 수 없었던 뭐 그 뒤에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 유비엠 검사는 보통 이제 렌즈 삽입술을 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하는 검사입니다.
와, 선생님도 영상으로 뵈니까 더 멋지시네요.
마스크를 쓰니까 훨씬 낫네요, 선생님.
네. <laughs> 그거였나요?
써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네. <laughs>
어, 좀 무섭고 떨리긴 하는데 수술 결과 잘 나올 거라고 믿고 수술 받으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김정섭 선생님이 이 사례자의 지금 주치의셨다고요?
제가 검사하고 제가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눈 상태가 어떤 상태였어요?
네, 이분은 초등학교 때부터 안경을 꼈고 뭐 초고도 근시였고 또 마침 또 각막도 많이 얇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각막을 깎아서 수술할 수 있는 이제 라식, 라섹, 스마일 그 범위를 넘어선 분이고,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렌즈 삽입술을 추천하게 되거든요. 근데 마침 다행인 거는 이분 같은 경우에 눈 안쪽 공간도 좀 충분하기 때문에 렌즈가 들어갈 공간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렌즈 삽입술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간혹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김정 선생님. 그 라섹도 될 수 있고 렌즈 삽입술도 될 수 있는 요 교집합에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분들한테 어떤 수술을 권하게 되느냐는 의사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 선생님은 어떤 걸 조금 더 추천하시는 편이에요? 그 교집합에 있는 환자에게는.
어, 저는 여러 가지를 봅니다. 그러니까는 그분의 나이, 예를 들어서 나이가 어릴 경우에 있어서는 재수술에 다시 근시가 퇴행돼서 재수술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텐데, 네, 라섹을 한번 하면은 재수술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분 아마도 예상은 이제 고도근시 경우에는 라섹을 한번 하더라도 재수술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주로 이제 렌즈삽입술을 많이 추천하고, 오히려 삼십 대, 사십 대 되면은 근시 퇴행이 올 가능성이 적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주로 라섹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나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환경을 보는 거죠.
그게 삼 밀리미터도 안 되는 아주 좁은 공간에다가 렌즈를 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저렇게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환자분이 또 잘 협조를 해주셔야, 움직임이 없어야 또 의사가 원하는 대로 수술이 진행이 되는데 겁을 너무 먹고 그러면 막 눈을 움직이고 그러면 수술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세상을 만나게 될까 아마 기대가, 네.
협조는 잘 해줬어요?
저 정도면은 뭐 일 등, 일 등 환자입니다.
아, 일 등 환자인가요? 네.
네.
음, 어, 뭔가 묵신한 느낌이 있긴 한데 어, 뭔가 시, 너무 몸이 긴장 안 하고 잘 끝낸 것 같아서 마음은 놓여요.
자, 이렇게 해서 렌즈 삽입술 수술을 받은 사례자를 보셨습니다. 이게 과거와 또 어떤 점이 개선된 수술인지도 궁금하거든요.
어, 예전에는 이제 여러 형태의 렌즈 삽입술의 렌즈가 존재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래저래 한 이유로 최근에는 눈의 뒤쪽 후방이라는 공간에 삽입을 하는 이보 아이, 아이씨엘이라는 이제 렌즈 삽입술이 가장 각광받고 있고요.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이 icl 렌즈들은 안압이 올라가는 것, 백내장이 생기는 것, 이런 여러 가지 염려들을 저희가 좀 덜 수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너무너무 수월해졌고 그만큼 안정성도 더 높아진 수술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졌고 일단 왜 스물세 살인데 이때 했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할 수 있을 거면 좀 빨리 했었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시계도 바로 보이고 어, 아무것도 안 끼고 하니까 불편한 게 없이 살 수 있고.
저는 하드렌즈를 한 칠 년 정도 꼈었거든요. 그래서 그 렌즈 작업을 안 해도 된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번거로웠거든요.
네, 신세계였어요. <laughs> 저는 안경 쓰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네, 벗- 벗으니까 어, 뭔가 쓰지 않고도 이렇게 잘 볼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자, 모든 수술이 사후 관리가 참 중요합니다. 이 렌즈 삽입술의 경우에는 또 어떤 점들을 주의해서 관리해야 할까요?
icl 수술 후 초기에 주의해야 할 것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째, 어, 수술 후 한 일주일 정도는 우리 눈을 부딪히거나 어, 또 세게 비비면 좋지 않습니다. 수술 후, 수술 때 만든 그 각막 절개창이 아직 완전히 아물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외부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둘째는 어, 수술 부위에 감염이나 염증이 안 생기도록 주의를 예방을 해야 합니다. 이거는 수술 후에 처방받는 항생제 안약과 소염제 안약을 잘 사용하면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궁금한 점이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컬러렌즈 끼고 싶어하는 분들 많은데 이 렌즈 삽입술 수술 후에도 또 그 위에 추가적으로 렌즈를 껴도 될까요?
예, 보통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게 안정될 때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이후에는 뭐 잠깐 잠깐 껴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그래도 이제 수술한 눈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거기다가 이제 뭐 컬러 렌즈를 끼거나 하면은 뭐 혹시 뭐 염증이라 생기면 더 심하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끼더라도 제일 최소한만, 이제 최소한의 시간만 끼게 하고, 또 끼는 방법도 정확하게 세척도 잘하고 어떤 그 정도를 잘 따르는 방법으로 이제 착용하도록 추천합니다.
그래도 환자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아마 부작용들도 설명을 잘 해주실 것 같아요. 환자들에게 어떤 말씀 해주시나요?
어, 수술 후 정기검진을 받지 못했거나 혹은 관리를 좀 소홀한 경우 각막 내피세포가 감소하거나 백내장이나 녹내장의 위험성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각막 내피세포 같은 경우에는 각막의 투명도를 유지하는 중요한 세포층이고, 이건, 이것은 이제 한번 손상되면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경과 관찰을 통해서 감소하고 있지는 않는지 확인이 꼭 필요하고요.
그러니까는 각막 내피세포가 손상이 되는 거는 눈을 세게 누르거나 비비게 되면은 각막 안쪽에 이제 렌즈가 닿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손상이 되는 건데, 그래서 그거는 정말 지켜줘야 된다고. 어, 뭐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렌즈 삽입술하는 사람들한테는 세게 누르거나 비비는 거 절대 피해달라고 꼭 얘기를 합니다.
이 렌즈 삽입술을 시술을 한 후에 혹은 차후적으로 다른 수술들도 가능한지 아니면 이렇게 시력이 교정된 게 평생 가는지요?
렌즈 삽입술은 기본적으로 영구적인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식 라섹처럼 시력이 다시 떨어지는 빈도 자체도 각막을 깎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큰 장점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것이 가역적이라는 것인데, 만약에 눈 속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렌즈를 빼거나 교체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렌즈 삽입술 후에도 시력이 약간 떨어지는 분들은 극소수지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렌즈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라식이나 라섹처럼 추가 수술을 해주면 다시 원래 좋은 시력을 얻으실 수는 있어요. 어, 영구적이라고 얘기한 건 질환이 안 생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했을 때, 가정했을 때이고요. 오십 대에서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 백내장이 생기거나 했을 때에는 저희가 icl 렌즈를 빼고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아이씨엘의 도수와 본인 원래 수정체 도수를 더해서 인공수정체를 넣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안경을 쓰는 일은 없을 겁니다.
네, 급격한 충혈, 눈곱, 눈꺼풀의 부종 혹은 통증이 유발되면 안과 진료가 필수입니다. 자외선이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등의 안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너무 짙은 색상의 선글라스나 자외선 차단 기능이 없는 패션 선글라스의 경우에는 눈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강렬한 태양빛에 지칠수록 눈 건강관리 더욱 철저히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오비에스 건강을 부탁해 시력을 디자인하는 닥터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Pequeño Juan, <laughs> boy, you killed it on this one, dog. You see a girl that can shake color just like this. Jigga jigga, call that girl Bojangles. Jigga jigga, call that girl Bojangles. Jigga jigga, call that girl Bojangles. The following is not a test. D J. Bring it, bring it back, bring it, bring it, bring it back. Bring it, bring it back, bring it, bring it, bring it back. Bring it, bring it back, bring it, bring it, bring it back. The following is not a test. D J.